멘붕 타지 마, 멘붕 타지 마.
아니, 멘붕 안 탔어 지금. 그런 거 아니야. 아, 대박이다 진짜.
와.
와.
아.
힘내.
오히려 이럴 때 천재적으로 뭐가 나온다고. 제발 그랬으면 좋겠다.
네.
성남선녀.
성, 성남 선녀.
아.
장.
그
아유, 키 예뻐 예뻐.
누구요?
둘 다, 둘 다.
네?
둘 다. 둘 다 예쁘다고.
저 키 작대요?
아니, 예쁘대.
아.
그 안에 분위기 좋지 않았어요?
네.
네, 그런 거 같았어요.
재밌었어요?
네. 마지막에는 좀 재밌.
네. 아, 근데 하다 아쉽네요. 줄이 빠져가지고.
넌 어떻게 생각해?
저는 편곡이 너무 좋은데요?
나도.
어.
어. 이제 좀
응, 우리 편곡에 대한 걱정이 사라질.
어.
응, 그쵸?
어, 난 너무 걱정했는데.
그쵸? 우리 편곡 진짜 많이 걱정했잖아.
어. 하고 이제 재밌어졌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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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뒤에 나 섹션 너무 좋아.
이제 멋있는 라인을 쓰고, 난 다 들려 지금.
완전 좋아.
올라가서 바로 연습하자.
팀워크는 좋지.
어, 너무 좋은데요.
팀워크는 좋아요.
시작부터 좋았어요.
스타일도 맞아요, 둘이?
네, 아, 저희 원래 둘이 하고 싶어 했었어요.
네.
어떤 스타일이에요?
음, 음, 윤지와 클라라 스타일? <laughs> 약간 좀
터, 터프하면서 그루비하면서 섹시하면서
음, 좀 이렇게 섞여 있어요.
아, 힘들었습니다. 아, 땀이 왜 이렇게 많이 나요?
진짜 더워. 아, 그래도 곡이 정해져서 정말 다행입니다. 제일 마지막으로 정해졌습니다, 곡이. 근데 제일 마지막으로 정해진 만큼 뭐 안에서는 되게 좋으신가 봐요. 저희가 지금까지 했던 곡들보다 훨씬 정말 곡은 좋게 정해졌는데 이게 <laughs> 어떻게 저희가 부르느냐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땠어요?
네?
합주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좋았어요.
그냥 그런 생각이 없어가지고.
네, 저희 아예 그런 생각이 없어요.
그 자기 자기들만의 무대만 생각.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
아무 생각 없어요?
그냥 생각이 없어요.
그래도 이제 경연인데.
그냥 경연 생각.
보다는 그냥 저희 무대 생각하고.